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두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한 날입니다. 지금 남쪽 해상에서는 태풍 카눈이 올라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태풍의 경로가 한반도를 정확히 관통할 것이라고 예측되고 있어서 걱정이 되는 상황이라고 하죠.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아무쪼록 아무 피해 없이 잘 지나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난 말씀에서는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는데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왜 비유로 말씀하시는지를 묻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제자들에게만 허락되었으며 마음이 완악한 사람은 보아도 깨닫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우리 기독교의 메시지와 생활 방식은 그 자체가 비밀입니다. 미스테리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나라는 아주 놀라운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육에 속한 사람이 듣거나 상상할 수 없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는 점을 일깨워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비밀이라고 하는 것은 감추어져 있던 것을 말하는데 예수님에 의해서 드러나는 그 계시를 말합니다. 복음을 듣고 깨닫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사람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완악함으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 이 비밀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거듭나기 전에는, 또한 새 마음을 갖기 전에는 그리고 성령으로 나고 완전히 새로운 지각을 갖기 전에는 하나님 나라를 믿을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신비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머리로 이해하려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성경에 있는 비밀은 육에 속한 사람에게는 숨겨진 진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그만큼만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 나라에 관한 메시지를 이해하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장애물은 다름 아닌 지적 교만입니다. 13절이죠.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비유를 사용하시는 이유가 됩니다. 예수님은 일상적 소재를 사용해서 사람들에게 영적인 진리를 좀 더 쉽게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나 본절에 그들로 소개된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아예 예수님에 대해서 마음을 확 닫아버리고 어떻게든 예수님을 깎아내릴 구실만 찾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지식을 믿으면서 자신의 능력을 믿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장애물은 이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장애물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편견이었습니다. 그들은 의도적으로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보지 않거나 듣지 않기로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예수님을 배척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이해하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완악함입니다. 인간 본성의 악함 가운데 이 완악함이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경험에 갇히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마음이 완악하면 들리지 않습니다. 마음이 완악하면 보이지 않습니다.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비밀의 내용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치유하신다라고 하는 좋은 소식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근데 그들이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한다 라고 했는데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회개를 원치 않으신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또한 그들을 고치지 않으시려고 일부러 깨닫지 못하게 하셨다는 말씀도 아닙니다. 실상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고 완고해서 말씀을 거절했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치유를 경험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예수님을 볼 수 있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복 중의 복입니다. 이 복은 신구약 66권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그 복입니다. 구약시대의 성도들이 우리를 본다면 엄청나게 부러워할 내용입니다. 17절에 나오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구약시대에 얼마나 훌륭한 분들이 많습니까? 그들 가운데 선지자들, 이런 분들, 의인들, 위대한 신앙의 선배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부분적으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선지자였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이 귀한 말씀을 만나보지 못한 그들보다는 우리들이 훨씬 더 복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제자들이 그랬다는 것이죠. 그 약속의 실체 되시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 뵙는 영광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세상은 점점 악하게 돌아갑니다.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고 그 진리에 눈을 뜨게 하는 은혜가 임한 것을 우리는 기뻐해야 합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바다에 표류하면서 나무 판때기 하나를 붙잡고 떠다니는데 빵 한 조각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부러워하겠습니까? 그건 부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구조된 배에 올라서 그 배에 있는 모든 음식을 먹을 수 있고 모든 배 안의 시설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고 한다면 이게 진짜 복된 일이죠. 우리는 어떤 자들입니까? 우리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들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얻은 자들입니다. 이것이 진짜 복입니다. 이 풍성한 복을 누리는 오늘 이후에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은 알지 못하는 이 놀라운 축복을 주신 주님, 이 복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잠시 있다 사라질 유한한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것을 위해 달려가는 우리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사람, 그 일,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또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전교인 수련회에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모든 집회와 말씀을 통하여 우리 빛소금 성도들이 힘을 얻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